한국 희곡의 해외 진출이 이십일 세기와 함께 시작되었다라고 제안을 드리면서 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문은 사실 이제 불어로 작성을 해서 보냈는데요. 번역원에서 고맙게도 한국어로 잘 번역을 해주셔서 발표는 번역이 된 한국어를 중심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량이 조금 많은데 나중에 그 토론과 질문 시간을 위해서 단락별로 요약을 해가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론을 보면은요, 프랑스에서 한국 희곡을 책과 그리고 자막으로 번역해온 경험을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신 한국문학번역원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프랑스어는 제 모국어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그 불어로 번역을 할 때 현지에서 극작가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에르베 페조디에 씨와 함께 공동 작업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동 작업은 사실 한국어 불어 번역에서 지금까지 흔히 이루어져 오고 있는, 어, 이루어져 오고 있고요. 이 두 언어 문화 사이의 그러한 역동적인 관계에 대한 폭넓은 고, 고찰을 통해서 지금까지 아주 풍성한 결과를 낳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지난 십여 년 전부터 대학에서 한국학 연구와 병행을 해서 한국 극 작품, 작품들을 번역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로 오영진 선생님의 맹진사택 경사, 그리고 허균님의 물돌이동 다시라기, 그리고 노경식님의, 음, 천년의 바람, 서울 가는 길, 하늘만큼 먼 나라, 그리고, 어, 최근에 출판이 된 이근삼 선생님의 국물 있사옵니다. 그리고 오태성님의 초분과 태 등의 현대극을 번역을 했고요. 그리고 판소리와 같은 한국 전통 공연 예술 작품들을 번역 출간하였습니다. 그 중에 판소리 흥보가가 출간이 되었고요. 그리고 곧, 어, 판소리 수궁가가 나오게 됩니다. 한국 그 희곡 번역이 주는 그 기쁨과 보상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은 바로 자막 번역이라는 작업을 통해서 프랑스 무대에 올려지는 한국 공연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지금까지 음, 약 십여 편의 공연 자막을 했고요. 그 중에 이제 거창 극단 입체 그리고 극단 우투리 공연을 위해서 함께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극단 여행자, 여행자의 한여름밤의 꿈에 대한 공연 자막을 어, 했고요. 그리고 이제 판소리의 경우에는 이천일 년에 세계문화의 집에서 그 판소리의 밤이라고 해서 전정미 선생님을 초청을 해서 수궁가와 흥보, 흥보가에 대한 완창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공연 자막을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 년에는 파리 가을 페스티벌에서 다섯 마당 완창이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공연 자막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 십여 년 동안에 십여 명의 명창을 위한 한 스물다섯 번 정도의 공연 자막을, 어, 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제 프랑스에서는 프랑스, 어, 판소리 공연이 올 때 이러한 공연 자막만 하는 것이 아니고 그에 대한 준비 작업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판을 이루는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추임새이죠. 그렇기 때문에 관객을 준비시키는데요. 그를 위한 판소리 강연회 그리고, 어, 판소리 배우기 등등의 어, 예가 바로 그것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그 텍스트 완역, 출판 번역과 그리고 리드미컬한 축소 번역, 무대 사이를 조절하는 이중 번역의 경험이 되겠습니다. 한국 희곡에 대한 심포지엄을 통해서 같은 분야에서 작업하고 있는 동료들 그리고 선생님들과 함께 이러한 경험을 나눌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페이지를 넘겨보시면요. 삼십 페이지. 그리고 이번 심포지엄을 통해서 또한 그 한국 공연예술의 프랑스 수용 현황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한마디로 말을 하자면 프랑스에서는 한국의 공연예술을 한편으로는 프랑스에 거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현대극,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음악으로 먼저 분리가 되는 판소리 등의 전통예술 두 갈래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와 제 공역자의 경우에는 문학 번역에 속하는 이 두 갈래를 모두 번역을 하고 있는데요. 우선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번역 작업에 대-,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희곡 번역이 갖는 특수성을 조금 더 자세하게 고찰할 수 있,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일 번 번역의 문제를 한번 보면은요. 이 부분은 조금은 이론적인 고찰인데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개념을 간단히 소개하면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것은 파리학파 해석, 해석 이론에서 얘기하는 탈언어화의 과정인데요. déverbalisation이라고 얘기하는 개념이고요. 또 하나는 귤리올리의 발화 이론인데요. Théorie de l'énonciation에서 말하는 복합 표소, 표상체 혹은 개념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notion이라는 개념, 개념입니다. 삼십 페이지의 두 번째 단락을 보시면, 보시면은요. 저와 저의 공역자는 에꼴 드 파리의 해석 이론에 의거를 해서 번역은 모든 번역에는 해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해석 이론이 갖는 역동성에 주목을 하는데 번역은 세 단계로 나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선 출발 텍스트에 대한 이, 이해가 이루어져야 되겠고요. 그리고 의미를 도출하는 단계인 탈언어화라는 단계를 거쳐서 바로 도착어로 재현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페이지를 넘기시면은요. 삼십일 페이지 각주 사 번 다음 문장부터입니다. 이때의 그 탈언어화, déverbalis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화학적인 침전 과정이라고 여겨지는데요. 첫 번째 단계에서 언어적인 지식과 비언어적인 지식들을 동원을 해서 얻은 아주 복합적인 이러한 데이터들이 마치 도가니 속에서처럼 섞이고 녹아, 녹아들어서 재현으로 이르게 하는 단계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탈언어화를 통해서 출발해서 벗어날 수 있어야 도착어 텍스트 구성에 필요한 총체적인 이해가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재현의 단계에 이르게 되면은 특히 출발어와 도착어 두 언어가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그리고 인류학적으로 매우 동떨어진 경우라고 한다면 번역 행위란 문화적인 해-, 문제이고 문화가 언어에 투영된 방식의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번역자는 두 문화를 연결해 줄 수 있는 상호 문화적인 능력을 함양하고 하나의 문화가 다른 언어에 수용될 수 있도록 적절한 선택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이 페이지 세 번째 단락이 되겠습니다. 우리 번역가들에게 번역의 대상은 단순한 단어나 문장 그 자체가 아닐 것입니다. 번역의 대상은 바로 담화라는 발화 행위의 결과로서 발화체들의 집합인 동시에 시작과 끝을 가진 메시지들을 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위로서의 언어를 말합니다. 큘리올리의 그 발화 이론을 빌어서 설명을 한다면 번역의 대상은 그 큘리올리가 말한 그 개념체 혹은 복합 표상체라고 부른 물리적인 문화적 속성들의 집합체를 말합니다. 따라서 이 작품의 번역은 이 작품에 나타난 개념체들, 표상체들을 번역하는 것이고요. 이와 동시에 작품 전체를 그 큘리올리가 말한 하나의 개념체, 표상체로, 즉 한 언어의 고유한 세계를 품고 그에 속한 세계관을 보여주고 지속적으로 변화되는 언어 덩어리로 받아들인다는 것이죠. 따라서 그 번역 작품을 읽게 되는 독자도 이와 같은 작업을 자신의 능력, 여력대로 실행을 하고 주석이나 용어 설명이나 서문 혹은 그 책 머리글의 소개 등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씩 조금씩 자신의 표상체를 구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번역 작품 속에서 현동되어 있는 이러한 표상체들을 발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독자가 작가의 시대와 자신의 시대를 오갈 때 일종의 분열적인 어떤 갈등에 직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 번역자 혹은 그리고 출판자, 출판사의 책임이 있고요. 이 과정은 결코 지루한 작업이 돼서는 안 됩니다. 번역자의 일은 독자가 이미 알고 있는 것 속에서 안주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독자를 가르치는 일도 아니, 아닐 것입니다. 단지 독자 스스로 발견해 나가도록 돕는 일일 것입니다. 이러한 그 표상체 구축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한 예를 들자면요. 한국어의 그 한, 한 아니면은 문화어의 소주, 한복과 같은 이러한 그 단어들이 십여 년 전까지만 해도 사실상 프랑스 독자들에게 딱히 떠오르, 떠오르는 그 이미지가 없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생소한 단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한국 영화나 음식이나 그리고 한국 문학에 대한 어떤 인지도가 높아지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프랑스 일간지 르몽드나 리베라시옹 같은 그런 일간지 속에서도 어떤 이러한 단어의 부연적인 설명 없이 보통 흔히 그 차용어에서 사용하는 이탈릭체도 사용하지 않고 그냥 쓰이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어, 이러한 바로 이것이 그 표상체 구축을 위한 프랑스 내에서의 한국어, 한국 그 언어 문화 수용의 정도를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페이지를 넘겨서요. 삼십삼 페이지 이 번 희곡 번역의 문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반적인 문학 번역과 희곡 번역은 다른가? 물론 희곡 번역은 oralité라는 그 가화성을 고려한다는 점과 그리고 큰 소리로 읽혀지거나 아니면 독자가 마음속에서라도 낭독하게 되는 될 상황, 한마디로 무대 위에 올려지게 될 상황을 예상, 예상해야 한다는 그런 점이 있죠. 연극에서 가화성이 매우 중요한 건 사실이지만 연극 작품이 아니더라도 가화성이 중요한 시도 있고 그리고 소설 속의 그 대화 장면을 비교를 할 때 크게 다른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시 번역에서 어려운 문제 중 하나인 적절한 가화성을 뭐 결정을 한다든가 아니면 사실, 사실주의 소설에서 대화가 이렇게 코믹하지 않게 우스꽝스럽지 않도록 연극에서처럼 낭독을 해보는 것도 매우 유, 유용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연극 번역에서 가화성이 더욱 특별한 것은 극의 연속성을 위해 대화들을 연결시켜주는 텍스트와 하위 텍스트의 지속적 상호관계 때문일 것입니다. 비록 지문이 배우나 독자 그리고 번역자에게 도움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일단 무대에 올려지면 모든 것은 인물들 간에 이어지는 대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사와 대사 사이에 깔려있는 것을 읽을 줄 알아야 하고 또 이를 느낄 수 있게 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화성의 검토는 연극 번역의 완성도를 위해서 무엇보다도 필요한 작업일 것입니다. 페이지를 넘겨서요. 삼십사 페이지 마지막 단락이 되겠습니다. 희곡 번역의 특수성으로 중요한 두 번째는 연극 무대에는 각주라는 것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각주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낯선 작품을 마주한 이러한 해외 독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번역자는 일러두기나 서문이나 후기와 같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곁텍스트를 최대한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페이지를 넘기셔서요. 삼십오 페이지. 그렇지만 결국 그 번역의 중심이 되는 것은 텍스트 자체가 되겠고요. 번역자는 텍스트가 던지는 어려운 문제들을 감당해야 합니다. 다음에 세 가지 그 작품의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허규님의 물돌이, 물돌이동인데요. 이 작품은 이천사 년에 극단 입체의 파리 공연을 위해서 저희가 번역을 했습니다.
현대 희곡이긴 하지만 그 주인공 이름을 비롯해서 극 전체가 전통 탈춤을 바탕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장인물 이름을 음, 번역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문제가 됐었는데요. 예를 들자면 떡다리나 초랭이나 이매와 같은 이러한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한국 독자들은 이름을 통해서 그 등장인물의 성격까지 짐작을 할 수 있겠지만 프랑스 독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 서문을 사용을 해서 그 이름이 주는 의미를 번역을 했고, 예를 들면 l'échalas, le fâcheux, le simplet 등의 뜻임을 밝혔고, 그리고 본문에는 그 고유 이름을 음차를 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그 작품의 제목에서 있었는데요. 그 물돌이동, 아시는 바와 같이 물이 돌아드는 마을입니다. 하회라는 뜻인데요. 이 의미를 나타내지 않고 물돌이동이라고 음차를 했을 경우에 그 작품이 주는 그 의미를 제대로 이 독자들이 이해하지 못할 것 같아서 이 경우에는 풀었습니다. 물, 물이 돌아드는 마을이라고 Le village à la courbe des eaux라고 풀어서 의미를 번역을 했습니다. 두 번째 작품은 오영신님의 맹진사댁 경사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천구백구십팔 년에 대산문화재단의 지원을 받아서 제일 처음 번역한 희곡이었는데요. 어, 프랑스 준 아마추어 극단인 Instant Même이라는 극단이 불어로 공연을 했던 작품입니다. 어, 이 작품의 경우에는 문제가 정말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진사나 판서나 양반이나 이런 어떤 계급이나 직위를 나타내는 것에 번역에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맹진사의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진사라는 것을, 어, 그 타이틀을 풀어서 설명하지 않고 그 Monsieur 맹이라고, 그러니까 맹 선생님 이 정도로 번역을 해서, 어, 작품에 달았고요. 그리고, 음, 양반의 경우에는 양반 그대로 음차를 했습니다. 이 정도는 이제 차용어로 불어에서도 사용을 하는 걸로 인식이 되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그 마을 이름 같은 고유명사는 번역을 하지 않는, 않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그 도라지골이라는 마을 이름이 나옵니다. 도라지, 껌파뇰이라는 그 의-, 의미를 주지 않으면 독자들이 놓치는 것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도라지골을 Village Campagnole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작품은 노경신님의 천년의 바람인데요. 이 작품에 나오는 두